Gon's Mining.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네, 이렇게 ks3 9.4테라짜리 비트메인 제품 와가지고 한번 언박싱 해보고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ks3 9.4테라짜리 모델이고요. 팬 같은 거 보시면은 동일합니다. 생긴 거. 그리고 이제 아이스리버랑 차이 있는 거는 이제 비트메인 같은 경우는 220V짜리 두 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1.5스케짜리 두 개로 이렇게 꽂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똑같이 팬 3개 달렸고 거의 L7이랑 동일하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ks3 모델. 무게는 L7보다 살짝 더 무거운 것 같고요. 어차피 이거는 규격이 있으니까요. 네, 일단 이 녀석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랜포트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전선을 연결했습니다. 일단은 표기 전력으로는 3500W가 되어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실제 전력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행기 소리가 나고 있죠. 이제 IP 리포트 이용해가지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상 작동 되고 있고요. 요거 데시벨 측정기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 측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정기로 보시면은 101데시벨에서 104데시벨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소리가 크고 안에는 해시 보드가 총 3개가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풍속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풍속 보시면은 11.1m/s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뒤에 온도도 상당히 뜨겁습니다. L7 정도 뜨겁기는 나오는 것 같은데 40도 이상의 바람이 이 11.1m/s의 풍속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가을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실내 온도가 한 25도, 26도밖에 안 되는데 배출해서 40도 넘는 바람이 11m/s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밀폐된 공간이라던가 사무실 같은 곳에서 돌리기 힘들겠죠. 소리도 상당히 크고요. 외관 보는 건 여기까지 하고요. 자, 해시 정상적으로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비트메인 ks3 지금 현재 연결해 놨고요. 지금 킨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해시가 약간 출렁이는 모습 보여주는데요. 평균적으로 보면은 9.4보다 약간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L7이라든가 E9 프로 같은 제품들을 봤을 때 기본 해시보다 5%에서 10% 정도까지 더 많이 나오는 모습을 봤었거든요.
지금 해시가 출렁거리는데 최고 10,000 해시가 넘어가는 것도 확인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9000 해시 이렇게 출렁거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시보드는 총 3개가 들어있습니다. 3000짜리 3개가 들어있고요. 이 녀석이 나중에 평균적으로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일단은 9.4테라 이상이 안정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여기까지 ks3 비트메인 9.4테라짜리 모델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해당 모델 곤이광산에서 어디보다 최저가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카스파 채굴기라든가 다른 채굴기 관련해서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곤이광산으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주세요. 바이바이요!